저희 주연 배우와 감독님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박수, 박수! 다 안 나오잖아, 배우들. 와!
네, 안녕하세요. 또 뵙네요. 네, 저는 전지적 독자 시점에서 김독자 역을 맡은 안효섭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새 굉장히 더운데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세요. 재밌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기영 역을 맡은 권은성입니다. 영화 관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현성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극장 이렇게 꽉, 예, 감사합니다. 꽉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게 정말 오늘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힘이 넘치네요. 아니, 저는 아쉽지 않아요. 왜냐면 내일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고 이리저리 좋은 말씀들, 좋은 소문들 많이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씨 더우니까 항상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사 역을 연기한 채수빈이고요. 저는 이렇게 좋은 에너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귀한 주말 행복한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중혁 역을 맡은 이민호입니다. 네. 오늘 저희보다 더 고생하신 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네, 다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 네, 영화 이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희 영화와 함께 행복한 주말 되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필도 박호산입니다. 안녕하세요. 토요일 이 시간까지 이렇게 꽉 찬 객석을 보니까 하루 동안 돌아다니는 게 하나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23일 날 개봉한 이후로 1위를 하고 있다고 해요. 예, 이게 뭐 그냥 1위가 아니라 압도적 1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좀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의 감독 김병우입니다. 즐거운 관람.
예, 즐거운 관람 되시고요. 주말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감독님이 제일 지쳤네. <laughs> 아까 말씀 잘하시더니. 자, 저희는 물러가기 전에 작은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1번부터 26번 A열부터 F열까지 배우가 호명하는 좌석 번호 당첨되신 분들은 내려오셔가지고 배우한테 상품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C, C, C.
K8번 나와주세요.
K8번, K8번. 내려오세요. 네, 내려오세요. 잠시만요. 네.
R열의 16.
R에 16, R열 16,
2열 16번. 16번.
2열에 16번. 네, 내려오세요. 선물 받아가시면 됩니다. A열에 5번. 5번. 네.
아, 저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F4로 하겠습니다.
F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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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F4.
필드니까 5열에 7번.
5열에 7번! 7번, 5열에 7번. 네, 축하드립니다.
예, G21번 하겠습니다. G열의 21번이요.
G열에 21번! G열에 21번! 21번! G열에 21번. 자, 우리 은성이.
B열의 8번.
B열에 8번. 8번, B열에 8번. 자, 여러분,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좋은 관람하시고 재밌게 보신다면 실관람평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실 수 있죠? 감사합니다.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차렷 인사.